안녕하세요. 코스닥 152 오늘도 마이너스 0.64%로 마감하였습니다. 하락에 대한 경고는 계속 말씀드렸고 폭락에 따른 반등이 강하게 나왔지만 여기 매물대에서는 맞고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. 차트를 거꾸로 봐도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급등 이후에 이 저항받던 자리는 처음으로 닿았을 때 지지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 지우고 이제 중요한 자리인데요. 현재 1271에서 반등이 나왔죠. 이 자리가 정확히 481선입니다. 그 앞에 또 481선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죠. 그 앞에서는 한 차례 저항을 맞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항을 맞던 게 뚫고 지지를 받고 한 차례 더 상승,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맞고 반등이 나온 겁니다. 30분 봉으로 봤을 때 밑줄을 그은 요 자리죠. 저항받던 자리가 돌파를 하고 돌파를 하니까 그 자리가 지지가 되었죠. 지지가 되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반등의 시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반등의 시도가 나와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락 채널을 만들었다는 것이죠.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나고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점도 낮아지는 이런 하락 채널이 진행 중인데요. 이 하락 채널을 끝내야겠죠. 1270을 지지를 해주고 다시 한번 채널 상단부를 돌파를 해야지 안심하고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밤에 미장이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주고 내일 또 우리 국장도 상승을 하면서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줘야겠죠. 그렇지 않고 이 하락 채널에 머물러 있으면 지속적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. 결과적으로 1270, 1270을 붕괴하지 않고 지지를 해주면서 이 단기적인 하락 채널의 상승부를 돌파를 해줘야 한다. 그 자리가 타점이다 라고 정리를 하고, 코스피 200 같은 경우 계속 여기 박스권에 머무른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도 이 박스권 하단부 여기서 하락이 나왔지만 이 박스권 하단부에서 또 지지를 해주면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정해진 후에 매매를 결정해도 늦지 않다고 말씀드렸고요. 아직까지 계속 이 박스권 안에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. 국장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. 미장으로 넘어와서 soxl이 어젯밤에 또 마이너스 8% 이상 빠졌었는데요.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한 번 더 하락의 경고를 드리고 비중을 또 줄였습니다. 그리고 또 하락이 나왔는데 굉장히 조심스러운 구간이에요. soxl도 37불 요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데 이렇게 고점이 낮아진 걸 볼 수 있죠. 이평선이 우하향으로 꺾여 있고요. 정확히 보기 위해서 SOXX로 보자면 여기 226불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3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계속 여러 차례 이 자리를 지켜주려는 시도를 하고 있죠. 3분봉상에서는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하고 우상향하면서 반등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고점이 지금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부딪혀 또 빠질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삼각형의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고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정해져야 되겠죠. 현재로서는 함부로 위든 아래든 함부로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자리로 판단되고요. 앞에 코스닥 150을 말씀드렸을 때와 비슷하게 단기적인 이 고점이 낮아지는 이 파동을 넘어서야겠죠. 넘어서야 되고 그 전에 가지 못하고 또 꼬그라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또한 나스닥 100 선물 차트인데요. 19,700을 1차 저항대로 말씀드렸고 2만을 2차 저항대로 말씀드렸습니다. 1차 저항대에서 이 봉우리 두 개를 만들고 살짝 저항을 보였지만 뚫었죠. 뚫고 2만에 도달하자마자 강하게 내려꽂았습니다. 확대해서 보면 강하게 내려꽂고 이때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꽂는 건 강하게 내리꽂았는데 이 반등이 나올 때 내리꽂는 각도에 비해서 반등의 힘이 너무 약하다. 각도를 보면 알 수 있죠. 캔들도 작게 작게 간신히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앞에 크게 하락한 뒤에 반등이 나올 때는 이렇게 반등의 힘이 강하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때부터는 하락의 힘이 강하게 작용하였고 반등의 힘이 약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도 어젯밤에도 하락은 강하게 나왔는데 지금 반등 나온 거 보면은 약하죠. 때문에 지난번에도 반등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찝찝하다. 단기적으로 상승 채널 속에서 강하게 우상향하던 이 상승 채널에서 이제 하락의 폭이 강해지고 고점이 낮아지는 단기적인 하락 채널이 만들어지려는 모습이죠. 빠르게 하락을 끝내고 다시 상승으로 돌아서기 위해서는 요 라인을 깨야겠죠. 요 라인을 깨고 올라가야겠죠. 이렇게 우하향하는 패턴을, 상승부를 돌파하는 bull flag 패턴을 만들어야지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. 하지만 섣불리 들어간 것보다 소나기는 잠깐 피해가는 게 낫겠죠. 그리고 엔비디아를 보면 스토캐스틱이 물웅덩이 만들고 좋은 기회가 왔다가 이제는 반대로 80을 돌파하였고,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요 고점을 뚫지 못하고 있고 요 저점도 깨지 않고 있습니다. 여기서 계속 공방을 펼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. 이 자리가 앞에 쌍봉을 만들고 급락한 이 매물대가 쌓여 있기 때문에 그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SOXL에 투자하시는 분들, 저와 같이 SOXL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희 멤버십 회원님이 아니더라도 SOXX 차트와 나스닥 차트와 비교해가면서 더불어 또 엔비디아도 같이 보는 게 좋겠죠. 여기서 지금 공방을 펼치고 있는데 이기는 쪽으로 붙으면 됩니다. 위든 아래든 매수세가 이기든 매도세가 이기든 여기서는 지켜보다가 방향성이 정해지는 이기는 쪽으로 붙으면 되겠죠. 저 또한 그렇게 하려고 지켜보고 있고, 다시 한번 SOXL 분봉으로 넘어가서 37불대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데 단타를 치실 분들은 이 라인 손절가를 잡고 대응하면 되겠죠. 단타를 치실 분들은 손절가를 여기를 잡고 반등 먹고 나오면 되는 것이고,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계속 평단가를 낮추면서 물량을 늘릴 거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방향성이 정해지는 걸 보고 이긴 놈한테 줄 겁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